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절로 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오늘 이 빌립보서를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그가 얼마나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빌립보 이 형제 자매들을 정말 사랑했으며 그들과 함께 나누는 이 신앙생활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는 서두서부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은 그들을 자기의 나의 사랑하는 형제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그냥 단순한 사랑하는 형제가 아니라 정말 그들을 얼마나 간절하게 사모하며 또 나아가서는 자기의 기쁨이 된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면서 세상을 향한, 세상을 위한 교회로 그렇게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형제들 사이에, 특히 리더들 사이에 다툼이 있었고 정말 마음이 부닥치는 그러한 어려운 형편이 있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그 여성 두 지도자의 이름을 밝힙니다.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이름을 밝힙니다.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그 당시에 아주 평범한 여인들의 이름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름을 지적한 걸 보니까는 그들이 교회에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들에게 서로 마음이 맞지 않고 서로 그 다툼이 있었습니다. 이때 사도 바울은 그들이 개인적인 그런 사적인 그 감정과 이런 문제를 다 내려놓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고 합니다. 예수님 안에서 한 마음이 무엇입니까? 그것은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. 그 기쁨을 일하는 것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또 그들에게 사도 바울을 돕는 동역자들을 방관하지 말고, 아, 저 사람들이 잘 도우니까 뒷전에 있지 말고 그 사도 바울을 돕는 사람들을 또 협력해주고 또 그들과 함께 동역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. 그러면서 다 이 이유는 바로 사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고 합니다. 다시 내가 말하노니 기뻐하라. 왜냐하면 이 기쁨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. 우리에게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. 오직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기쁨, 세상은 도저히 줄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. 그 기쁨은 무엇입니까? 그 기쁨은 우리가 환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. 고통과 어려움과 시련이 있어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. 그 기쁨으로 오히려 우리는 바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깝게 나가는 것입니다. 이 기쁨은 무엇입니까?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. 그 기쁨은 바로 구원의 기쁨입니다.
우리는 이 구원의 기쁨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얻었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두움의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요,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이 칭의, 의로운 자라고 부름을 받는 기쁨이 있습니다. 여러분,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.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구원의 기쁨을 가진 자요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는 주님의 친구가 된 기쁨이요, 성령님이 함께 동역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입니다. 그 기쁨으로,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